경기도 교육감과 기업체 대표들이 직업계고 취업 확대에 협조키로 했습니다. 경북교육청은 9일 라마다 바이윈덤 구미호텔에서 구미고용노동지청 등 유관기관, 기업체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직업계고 학생 채용 확대를 위한 서부, 북부권의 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지난 8월 남부권역, 10월 동부권역에 이어 세 번째로 개최된 이번 간담회는 서부권역과 북부권역을 통합해 실시하며 유관기관은 고용노동부 구미고용노동지청, 기업체는 주식회사 KREMS, IMT, 주식회사 민속친한우, 금오전자, 대성정밀, 주식회사 지그탑의 대표가 참석했습니다. 직업계고 학생 채용에 대한 감사 및 협조, 고졸 취업 인식 개선, 기업체 현장 의견을 수렴해 현장 실습 기회와 채용을 확대하는 방안을 마련했습니다. 한편 고졸 취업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한 기업체 대표 소통 간담회는 4개 권역으로 유관기관 및 55개 기업체 대표가 참석했습니다. 임종식 교육감은 코로나19로 채용 시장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유관기관 및 기업체 대표와 직접 만남의 시간을 가져 직업계고 학생들에게 취업 희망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. 세명일보TV 임채환이었습니다.